아우, 추워. 여기 이제 문 닫을 것 같은데. 강림아.
하리야!
강림아. 어디 갔었어? 어? 어, 나 괜찮은데.
잠깐만 이렇게 있어. 몸 녹을 때까지만.
아유, 고생했다.
아, 배고파요.
그래, 빨리 들어가서 밥 먹자.
<laughs> 네.
아, 손님, 어디 가세요?
아, 희선이가 혼자 나갔는데 아직 돌아오질 않아서요.
이 밤중에요.
예, 제가 좀 야단을 쳤더니 화가 많이 난 모양이에요.
아이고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여기 산속이라 조금만 나가도 길 잃어버리기 십상인데.
예, 그러니까요.
제가 좀 찾아볼게요.
저도 같이 찾아볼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그래, 고맙다.
아니에요. 강림아, 같이 가!
그럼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안에 들어가서 기다리시죠.
아, 아니에요. 저도 좀 찾아보고 올게요. 혹시 희선이 펜션에 먼저 돌아오면 전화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
저희도 도와드릴게요. 같이 찾아봐요.
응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신발 좀 꽉 조이고.
이게 뭐야? 여기 뭔가 있구나.
사실 어제부터 이 주위에 계속 귀신의 기운이 맴돌고 있었어. 그 귀신, 이유는 모르겠지만 자꾸 펜션 안으로 들어오려고 했거든.
넌 어떻게 생각해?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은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얘기.
아, 미안. 뭐라고 했어?
그럼 혹시 둘이 사귀는 사이?
네?
커플 아니에요?
아, 그래서 그랬구나. 여기 놀러 온 다음부터 강림이 너 묘하게 계속 이상했잖아. 이제 왜 그랬는지 알겠다.
미안해. 다들 오랜만에 놀러 온 건데 분위기 망치기 싫어서 그랬어.
괜찮아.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얘기 꺼내기 쉽지 않았을 거 아니야.
그보다 희선이가 걱정이야. 돌아다니다가 혹시 귀신이라도 만난 거면.
주희선! 얘가 진짜 어딜 간 거야?
걸어서 간 거니까 먼 데까지 가지는 못했을 거예요.
그러면 좋겠는데.
이가은, 위로하는 건 좋은데 너무 좀 애틋한 거 아니냐?
희선아! 그래, 우리 여기 있어!
무슨 소리 들렸어요?
넌 안 들리니? 희선이 목소리?
저희는 아무 소리도.
희선아, 어디야? 어느 쪽이야? 희선아!
잠깐만요!
너 어떡하지?
희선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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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좀 서봐! 희선아, 너 어디 가는 거야? 거기 좀 서봐! 희선아, 너 왜?
오빠.
누구야? 오지 마.
그만해! 하리 오지 마.
강림아!
너 정체가 뭐야?
강림아!
위험해! 멸! 하리야!
나 괜찮아. 강림아, 저기! 여기는...
최강림, 하리를 지켜준다고 했잖아.
주민아,
잘 있었어?
너 어떡해.
계속 지켜보고 있었어. 하리 너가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지.
주민아.
난 여기 오래 머무를 수 없어. 금방 다시 돌아가야 돼. 나한테 물어볼 거 있지 않아?
그래. 귀신의 정체는 뭐지?
추위와 외로움 속에서 홀로 죽어간 사람의 원혼. 설려야.
설려?
퇴치하는 방법은?
산속 어딘가에 버려져 있는 시신을 찾아야 돼. 그리고 따뜻하게 녹여줘야 얼어붙은 원한이 풀리게 될 거야.
뭐?
주민아, 너.
벌써 시간 다 됐네. 이만 가봐야겠다. 약속했던 건 꼭 지켜.
그래, 하리는 걱정하지 마.
잘 있어, 하리야.
주민아. 주민아!
진짜 춥다.
아, 진짜 저기서 얼어 죽는 줄. 어?
참 멋지고 너무나 사랑스럽고 누가 뭐라 해도 나에겐 세상의 최고인 사람. 가끔은 깨물어주고 싶도록.